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사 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백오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와, 와, 네, 벌써 한 오 개월 정도 이렇게 매일 아침에, 어, 영상 찍고 올리고 있네요. 시간이 엄청 빠른 것 같아요. 지난번에 백 일 올리고 백 일째 되고 막 댓글로 축하한다 이렇게 해주셨는데 벌써 오십 일. 그러면은 또 이만큼만 가면 금방 이백 일, 또 삼백 일, 일 년 이렇게 쭉쭉 가서, 어, 천 일까지 금방 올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또 그때까지 한번 또 열심히 한번 잘, 아, 열심히는 아니고 그냥, 어, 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니체 인생 수업에서 한 주 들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니체가 한 말이 뭐가 있냐면, 누더기는 빨아봤자 누더기라, 누더기다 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내면을 꾸며라. 어, 분명 휘황찬란한 명품들로 온몸을 도배했는데 이상하게 하나도 부럽지 않고 멋이 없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다. 심한 경우에는 나는 저렇게 다니지 말아야지 하는 반감까지 들게 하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 있죠. 유튜브나 뭐 이런 데 보면 한 번씩 이렇게 뭔가 <laughs> 진짜 희한한 사람들 보이는 것 같아. 음. 깨끗이 빨아입은 누더기는 비록 깨끗해 보이긴 하겠지만 여전히 초라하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다. 그 말은 즉 외부적인 것만으로는 내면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말이다. 반면 성숙한 사람들의 내적인 매력들은 외부의 비루함을 상쇄하고도 남을 정도로 찬란하다. 입고 있는 옷이 수수하고 타고 다니는 차가 번쩍거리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뱉는 말과 보여주는 행동 모두에서 품격이 느껴져서 모든 이로부터 멋진 사람이라는 찬사를 받는 것이다. 그런 사람들은 가진 것이 줄어든다고 해서, 그리고 세월이 흘러 얼굴 곳곳이 늙어간다고 해서 초조해하지 않는다. 내면에 있는 것들은 여전하기 때문, 어쩌면 더더욱 농익어 더 아름다, 아름다워졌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당신에게는 외적인 꾸밈보다 내면의 성장이 필요하다. 독서와 명상, 진심으로부터 우러난 배려가 필요하다. 그러한 내면의 업그레이드가 있어야 허영으로부터 초래된 초라함을 벗고 오래도록 칭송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음.
저도 이제 주변에 보면은 어, 잘 꾸미는 사람들, 어떤 보여지는 것들을 되게 잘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것뿐만 아니라 내 외적인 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잘 만들어내고, 그리고 음, 내가 가진 것들을 뭔가 좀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 음, 그래서 저도 좀 조금은 예를 들면 옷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제가 모르니까 조금은 알아야 될까? 그런 생각을 좀 했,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공부해야 될까? 그렇게 했는데, 아, 됐다. 이거를 보면서 어, 그렇게, 그렇게 막 그런 게 즐겁지가 않은데, 음? 굳이 내가 다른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내가 그렇게 끼워서 맞춰질 필요는 없겠다. 어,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어, 말 좀 안 통하면 어때? 어, 그 시간에 나는 좀 더 내면을 성장시키고 좀 더 공부를 한- 하고 뭐 임장을 하고 이게 훨씬 낫겠다. 나를 이제 어, 내면을 좀 더 성장을 시키는 것이 훨씬 좋을 수 있겠다. 좋을 수 있겠다가 아니라 좋겠다. 어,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좀 내면을 어떻게 좀 성장시켜 볼까? 어, 그런 생각해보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아침 긍정 확언 외쳐봅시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팔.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 구. 이런 어, 외면에 신경 쓰지 않고 내면을 전 내면의 성장을 중요시하고 이런 지혜들은 내 책에 썼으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영어로 전 세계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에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